짝. 혹시 배떼지 없지요? 어? 어디? <laughs> 아니, 배야, 배. 자, 머리, 가슴, 배, 짝. 머리, 가슴, 배, 짝. 나, 너, 우리, 짝. 어, 나, 너, 우리, 짝. 어, 자, 나, 너, 우리, 짝. 어, 이렇게 이제 노래하면서 처음에 가, 주먹 가위보, 머리, 가슴, 배, 짝. 그리고 나, 너, 우리, 짝. 이렇게 인사하면서 해요. 가을이기 때문에. 자, 가자. 짠짜라짜 짠짜라짜 짠짠 딴따라라 따라라 빵빠라라 빵빠라라 빵 빵빠라라 빵. 주먹 가위 보 짝. 주먹 가위 보 짝. 머리 가슴 배 짝. 머리 가슴 배 짝. 너, 나, 우리, 짝. 나, 너, 우리, 짝. 머리, 가슴, 배, 짝. 머리, 가슴, 배, 짝. 주먹, 배, 보, 짝. 주먹, 가위, 보, 짝. 나, 너, 우리, 짝. 나, 너, 우리, 짝. 머리, 가슴, 배, 짝. 머리, 가슴, 배, 짝. 주먹, 가위, 보, 짝. 주먹, 가위, 보, 짝. 어깨 털고 얼씨구 잘한다. 좋다. 하, 하, 호, 호, 하, 하, 하. 짠짜라짜 짠. 주먹, 가위, 보, 짝. 주먹, 가위, 보, 짝. 머리, 가슴, 배, 짝. 머리, 가슴, 배, 짝. 나, 너, 우리, 짝. 나, 그대, 우리, 짝. 나, 엄마, 우리, 짝. 나, 서방님, 자녀, 우리, 짝. 나, 우리, 너, 짝.
머리, 가슴, 배, 자, 아이고 잘하신다. 자, 이렇게 노래하면서 가을을 맞이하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손을 움직여서 나, 머리 이런 거 해서 뇌가 젊어지고 또 박수 치니까 몸의 온도 올라가고 또 노래 부르니까 기분 좋고 기분 좋으니까 몸이 춤을 추고 몸이 춤을 추니까 뇌가 젊어지고 또 뇌가 젊어지니까 소화가 잘 되고 또 소화가 잘 되니까 또 춤추고 싶고 춤추니까 밖에 나가고 싶고. <laughs>